안녕하세요. 오늘은 오픽 중국어에 대한 영상입니다. 지금 저는 대구에 하나 있는 오픽 시험장에 와 있고요. 지금 아홉 시 사십팔 분인데 오늘 열한 시 이십 분에 오픽 중국어 시험이 있습니다. 자격증 시험을 쳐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한 이유는 제가 에이치에스케이 육 급은 있는데 말하기 시험 성적이 없어가지고 말하기 시험을 쳐야 되겠다는 생각이 하나 있었고, 두 번째는 제가 <laughs> 저 영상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번에 제가 자격증 시험을 준비를 했었는데 그게 떨어져가지고 약간의 자신감 회복 및 자존감 회복이 필요했거든요. 중국어 시험 같은 경우에는 한 세 가지 종류가 있더라고요. 첫 번째는 오픽 중국어, 두 번째는 에이치에스케이케이, 세 번째는 티에스씨라고 하는 시험이 있었는데, 에이치에스케이케이 같은 경우에는 이제 유학을 준비하시는 분들이 주로 많이 시험을 치시더라고요. 저도 실제로 중국에 어학연수 갈 때 에이치에스케이케이를 취득을 했었었고요. 티에스씨 같은 경우에는 제가 아예 이제 생각조차 안 했던 것 같아요. 그냥 티에스씨보다는 오픽 중국어가 더 나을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해서 시험을 준비를 했고요. 지난 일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준비를 해서 육 일 동안 공부를 했습니다. 책은 오픽 중국어라고 검색을 하면 가장 많이 나오는 책으로 시험을 준비했고요. 사실 오픽 중국어 책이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저희가 아이엠 공략인가? 아이엠 공략이라고 하는 레벨로 준비를 했고요. 그래서 스크립트를 한 서른 개 정도 만들었고요. 어떠한 상황이 발생을 했을 때 내가 경험했던 거를 바탕으로 스크립트를 짰어요. 아무래도 제가 경험한 거를 바탕으로 이야기를 했을 때 좀 더 이야기가 풍부해지고 좀 재밌을 것 같아서 그렇게 준비를 했고요. 이렇게 스크립트를 만들었어요. 자기소개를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서베이를 해야 되는데 서베이를 할 때 꿀팁이 있더라고요. 보니까 음, 일 경험이 없음, 두 번째 학생 아님, 세 번째 공부한 지 오 년 넘음, 이런 식으로 약간의 조작이 필요한 서베이더라고요. 린, 린단이라고 하는 사람이 나오는데 저는 그 사람이랑 대화한다는 생각으로, 그 사람이랑 그냥 수다 떨고 오겠다는 마음으로 하면 좋을 것 같아요.